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내 환희는 진짜 약간 힙질이 같아.
It's the game bitches.
우와.
어우 쉣.
진짜 표정이 다채롭다. 다채로운 즐거움. TV에.
즐거움의 시작.
지우야 먹방해줘.
콩나물 먹방 해줘. 콩나물 먹방.
안녕하세요, 땅깨예요. 오늘은 먹방. 자,
빨리 설명해줘.
와, 콩나물이 정말 빨간데.
여기 봐줘, 지우야.
아니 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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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박시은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하셨습니다.
리액션.
와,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드세요. 정말 먼저 드세요.
지우는 유튜버 못하겠다.
장유유서.
전도사님 보여주시죠 한번.
예.
아, 참된 그리스도?
아니. 전도사님은 이렇게 먹는다.
총총히 먹는 거.
하지 말라고.
전도사님의 맛평가.
오케이, 오늘 제목 나왔다.
이거 진짜 유튜브에 올리실 거예요?
진짜 올릴게요, 전도사님.
영상 새로 찍은 거지?
뭐가?
이어서 찍고 있는 거야?
유튜브가.
영상 계속 찍고 있어.
전도사님이 먹.
고마워.
감자는 좀 더 있다 먹으셔야 할 것 같아요.
어, 여기서 퀴즈. 감자탕의 감자는 무슨 뜻일까요, 전도사님? 아니? 네.
잘 몰라요.
에?
죄송합니다.
그런 기본 상식도 모르다니.
누나 알아?
먹을 자격이 없어요.
누나 알아?
고기 부위가 감자야.
오.
감자. 감자에 감자.
전도사님 김치찌개. 야, 누가 별풍선 좀 쏴주세요. 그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 좀 채니까 어차피 저희 안 만나요 라고 해서 내가 어 그렇네.
지우야 급하구나. <laughs> 지우가 진짜 급해 지금.
지금 총총 드시고 계시잖아.
제가 뭔 말했냐면요, 채연이한테 전도사님 또 먹방하는데 제가 저한테
근데 약간 이렇게 보니까 비빔밥 같아.
자, 퍼줄게.
<laughs> 뜨거워. 뱉으면 안 돼요.
전에 하던 모집이랑 너무 해야 될 게 많아져가지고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다고 <laughs> 그렇게 말했더니 아니 쌤 저 주신다면서요?
효진이 먹을래? 아, 전세 살 빼신다면서요. 난 나 먹어야지. 지금. 알았어, 줘봐.
그런 식으로
<laughs> 왜?
마전을 한다고?
아, 근데 약간 고소한 냄새나.
아니 근데 요즘에 깨라 언니가 이거를 해가지고
비빔밥 냄새 나네. 비빔밥 냄새?
비빔밥 같은데?
그치?
지인이 언니들이랑 다르게 그런 청년 모집도
어?
어.
많이 하더라. 그때 사랑 예수 나의 첫사랑 때랑
다시 리터 나오겠다 지금.
근데 그
우리가
잠깐 브레이크
뭐냐, 채은이가
꿈꾸는 나라.
맛있어요.
어제
맛있어요?
네.
모르게
뜨거워요?
네, 뜨거워요.
모를 것 같아서.
자, 앉아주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앉으세요.
이겼다. 이길 때면 안 된 거야. 제발 앉아줘.
아, 제발.
제발. 제발.
앉으세요.
아, 이거 진짜 설거지할 때 진짜
제발 앉아줘.
제발 앉아주세요.
겁나 어렵다.
제발 앉아주세요. 아, 이거 얼마 안 남았어. 빨리 먹어.
둘 다 앉지 맙시다.
그래.
그 무슨 바보 같은. 왜 앉으면 그래. 전도사님 자리 뺏어서.
어떻게 일어선 소감은? <laughs>
둘 다 그만하시죠.
오늘의 썸네일.
설마 이거 또 유튜브?
업로드는 월요일입니다.
제가 첫 영상의 주인공.
시연아 춤춰줘. 시연아 춤춰줘.
징징이가
뭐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이번엔.
왜?
먹어도 되죠?
응. 근데 내가 생각하는 그 맛은 아니야.
아, 진짜요?
그 바삭보석한 맛은 아니야.
무슨 맛인데요?
묻어줘도 안 괜찮아.
음.